일억 벌고 나서야 깨달았다. 가난할 때와 달라진 인간관계의 실체. 야, 너 진짜 성공했네. 어휴, 이제 우리 밥 한번 쏴야지. 와, 그때 너 안 됐을 땐 조용하더니 요즘은 잘 나가더라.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인생에서 한 번쯤은요, 진짜 독하게 마음먹고 뭔가에 올인해 본 적 있으실 겁니다. 열심히 일하고 버는 족족 아끼고 술 약속도 줄이고 인간관계도 정리하면서 목표 하나만 보고 달려가는 시간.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돈을 어느 정도 벌고 나서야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었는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요, 일억을 벌고 나서야 깨달은 인간관계의 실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순히 사람 조심하세요 수준이 아닙니다. 이걸 알면 돈을 모으는 속도가 빨라지고 마음도 덜 흔들립니다. 그리고 진짜 부자들이 인간관계를 대하는 방식도 자연스럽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일억이란 숫자가 왜 이렇게 크게 느껴질까요? 사실 일억이란 숫자 자체가 어마어마한 건 아닙니다. 요즘 부동산 가격만 봐도 일억으론 전세금도 안 되죠. 근데 내 힘으로, 처음으로, 누구 도움 없이 만들어낸 일억은 다릅니다. 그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내가 뭔가 해냈다는 증거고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부터 이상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일 단계, 내가 힘들 땐 조용했던 사람들. 돈을 모으기 전에는요, 연락도 잘 안 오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내가 바쁘다고 뭐 좀 한다고 약속을 미루거나 안 간다 하면 서운해했던 사람들이요. 근데 이상하게 내가 일억 모았다는 얘기가 나간 순간부터 그 사람들의 연락 빈도가 갑자기 늘어나요. 야, 너 요즘 바쁘지? 뭐 좀 물어보려고. 와, 너 그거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좀 알려줘봐. 내가 예전에 너한테 조언도 해주고 그랬잖아, 기억나? 이게 뭔가 웃긴 건데요. 내가 잘 될 때 갑자기 다가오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내 과거에 관심 없던 사람들입니다. 왜 사람들은 내가 힘들 때는 안 보이다가 잘 될 때 달려올까요? 이건 인간 심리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 옆에 있고 싶어 하거든요. 그게 인정 욕구든 이득이든 아니면 그냥 따라가는 심리든 간에. 그리고 그걸 어떻게든 연결해두면 언젠가는 뭔가 도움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사람들이 당신을 사람으로 보느냐 아니면 기회로 보느냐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스물일곱 살의 자수성가한 직장인 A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A씨는 직장 생활하면서 틈틈이 사이드 잡으로 온라인 강의를 시작했고 사 년 만에 순수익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에스엔에스에 간단히 올린 날, 정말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어요. 고등학교 때 이후 한 번도 연락 없던 친구가 오랜만 밥 한 번 하자 하고 연락함.
과거 자신을 무시했던 직장 동료가 사실 너 보면서 자극 많이 받았어 라고 메시지를 보냄. 예전에 돈 빌려달라고 했다가 거절당했던 지인이 이번엔 진짜 확실한 투자처가 있어라며 다가옴. 그는 그날 이렇게 적었습니다. 돈이 생기니 사람들이 달라졌다기보다 사람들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드러난 것 같다. 이 단계, 내가 아니라 내 성과에 반응하는 사람들. 이쯤 되면요, 좀 서글퍼지기도 합니다. 내가 돈이 있을 때만 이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는 건가? 내가 없어지면 나도 잊히는 사람일까? 근데 여러분, 이건 꼭 알아두셔야 해요. 대부분 사람들은 성과에 반응하지 과정엔 관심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밤새워서 일했는지, 얼마나 절약하고 인간관계 포기했는지, 그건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냥 지금 뭐 해? 얼마 벌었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만 궁금한 거죠. 그럼 사람을 어떻게 걸러야 하죠? 이 질문 진짜 많이 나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성장할수록 더 고민하게 되죠. 정답은 없지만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관심의 순서를 보면 됩니다. 당신이 뭔가를 시작할 때부터 응원하던 사람. 결과가 나왔을 때보다 과정 중간에 피드백을 줬던 사람. 성과를 내도 축하한다보다 지금 몸은 괜찮냐고 물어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면 믿어도 좋습니다. 결과가 났을 때만 들러붙는 사람들은 대부분 함께 성장할 사람이 아닙니다. 사업 초기에 사람 정리한 삼십 대 초반 씨이오에 조언했던 사례입니다. 이 씨이오는 이 년 동안 사업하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돈도 바닥났고 팀원도 떠나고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끊겼죠. 근데 매출이 터지고 나서 연락 안 오던 사람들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망했을 땐 아무도 안 왔고 성공했을 땐 모두가 왔다. 그래서 나는 망했을 때 옆에 있던 딱 두 명만 지금도 곁에 둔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어요. 내가 외로웠던 건 나쁜 게 아니었다. 그 덕분에 진짜 내 사람을 알게 됐다. 그럼 인간관계에 회의감이 들면 어떻게 해야 하죠? 그럴 땐 사람보다 가치를 중심에 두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 사람은 나에게 어떤 가치를 주는가? 그리고 나는 이 사람에게 어떤 가치를 주는가? 이게 단순한 계산적 인간관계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거예요. 같이 있으면 내가 성장하는 사람, 나의 시간을 아껴주는 사람, 나를 수단이 아니라 사람으로 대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만 인간관계를 좁혀가면 스트레스도 줄고 돈도 훨씬 안정적으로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은 관계의 본질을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누가 진짜 나를 응원하는 사람인지, 누가 내 자리를 노리는 사람인지, 누가 나를 가능성으로 보는지, 누가 이용가치로 보는지. 그건 일억, 아니 몇백만 원만 생겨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어요. 돈은 사람을 바꾸지 않아요. 돈은 사람의 진짜 얼굴을 보여줄 뿐이에요.
여러분도 언젠가 그 진짜 얼굴을 마주할 날이 올 겁니다. 그때 혼란스럽지 않게 지금부터 눈을 뜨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내 사람, 잊지 마세요.